나나나나 내 사랑 꽃나비 사랑 꽃나비가 되어 날아가고파 그대 품에 안기고 싶어.
자, 그대로 모아서 엉덩이 뒤로 가볍게 가볍게 십일자로 어깨 뒤로 가볍게
살랑살랑대며 외면한 당신 내 품에 돌아와줘요.
돌리고 오른쪽으로 여덟 박자 손 바꿔서 안으로 굴리고
산인 오빠 내게 못 오시나 길이 멀어 못 오나.
와이드 스쿼트 옆으로 가볍게.
야야야 나는 알아요 당신의 그 마음을.
자, 어깨 회전, 어깨 오른손 바닥 보고 왼손 바닥 정면 보고 런지.
꽃나비가 되어서 날아와줘요 내 사랑 꽃나비 사랑.
어깨 뒤로 다시 쭉
꽃나비가 되어 날아가고파 그대 품에 안기고 싶어.
십일자 쭉 어, 어깨 뒤로 쭉
산들산들 부는 바람에 실어 내 사랑 전해주고파.
굴리고
가느리포 내게 못 오시나 길이 멀어 못 오나.
안으로 와이드 야야야 나는 알아요.
야야야 나는 알아요 당신의 그 마음을.
어깨 회전
꽃나비가 되어서 날아와줘요 내 사랑 꽃나비 사랑.
정면 어깨 뒤로. 자, 패기 어깨 으스 오십견 후, 후, 내뱉기 후. 자, 오른발 오른 무릎 왼쪽 무릎 손은 전완근만 올렸다 내렸다.
내 사랑 꽃나비 사랑.
자, 손 모아서 가볍게 엉덩이 뒤로
꽃나비가 되어 날아가고파 그대 품에 안기고 싶어.
가볍게
살랑살랑대며 외면한 당신 내 품에 돌아와줘요.
숨 안고
산인 오빠 내게 못 오시나 길이 멀어 못 오나.
온몸 털면서 털면서 자, 옆으로 와이드 나는 알아요.
야야야 나는 알아요 당신의 그 마음을.
자, 어깨 회전 어, 손바닥 보고
꽃나비가 되어서 날아와줘요 내 사랑 꽃나비 사랑.
정면 런지 와이드 한 번 더.
야야야 나는 알아요 당신의 그 마음을.
나는 알아요. 어깨 회전
꽃나비가 되어서 날아와줘요 내 사랑 꽃나비 사랑.
정면 한 번만 더 어깨 회전 계속.
내 사랑 꽃나비 사랑.
자, 어깨 뒤로 크게 한 번 더. 쫙 피고.